진천 성암초등학교는 18일 권오준 작가를 초청해 자연 속에서 배우는 지혜라는 주제로 전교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작가와의 만남 행사를 운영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번 작가와의 만남은 자연과 더불어 사는 우리의 삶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면서 독서를 매개체로 심도 있게 우리 주변 환경을 살펴볼 수 있는 시각을 넓힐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인간과 자연의 공존, 환경과 생태의 소중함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고 배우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권오준 작가는 비비를 부탁해, 날아라 삑삑아, 새내기왕, 세종 등 다수의 작품을 통해 생태 환경의 가치와 보존의 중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흰뺨 검둥오리 알에서 부화한 삑삑이가 성장해 자연으로 돌아가기까지 야생오리를 키우며 겪은 일과 특별한 교감, 새의 생태에 관한 내용을 실감나게 들려주었습니다. 안병진 교장은 앞으로도 자연을 좀 더 다양한 시각에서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영대입니다.